네, 39번 잠깐만 설명 더 할게요. 이거는 우리 수업 시간에 진짜 많이 한 거죠. 물이 이렇게 있어요. 물이. 이 그림이 잘 안 그려지네요. 물이 있으면 이 물이 깨끗해요. 깨끗하면 산소가 많겠죠. 그래서 물고기들도 산소를 먹고 사는데 살기가 좋죠. 이 녹아있는 산소, 녹아서 존재하는 산소를 용존산소라 그래요. 이거 그리기 쓰기가 어려우니까 여기 용존산소 있죠. 용해돼서 존재하는 산소가 많아요. 많아요. 깨끗한 물에는 산소가 많아서 물고기들도 산소 먹고 살기 때문에 물고기들도 살기 좋은 거예요. 그런데 찌꺼기가 들어왔어요. 부유물 그러죠. 이 찌꺼기가 막 들어와서 물이 오염돼요. 오염돼서 이 먹을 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생물체들이, 미생물을 비롯한 생물체들이 많이 늘어나요. 생물체들이 증가하죠. 늘어나면 이 생물체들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이 높아져요. 왜냐하면 얘들도 산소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 부유물이 많아져서 미생물체가 많아지면 얘들도 그 미생물들도 산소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이 증가해요. 그리고 이 부유물들이 많아지면 얘를 분해하는 데 필요한 화학적 산소요. 분해하는 데 필요한 산소가 그 필요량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화학적, 생물학적, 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증가해요. 그러면은 얘들 이거 분해하고 미생물들한테 산소가 다 가버리니까 여기 산소가 적어지면 물고기들은 먹을 산소가 없어지니까 배를 위로 하고 이렇게 떠오르죠. 죽죠. 그래서 이제 이 부영양화가 생기는 거죠. 여기 이 오염물질이 많아지는 상태를 영양이 부자돼 있잖아요. 부영양화고 물의 탁도 물이 흐려지겠죠. 그래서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도 높아지겠죠. 그래서 화학적 산소 요구량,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이 다 높아져요. 용존산소는 낮아지죠. 이 미생물들이 많이 먹어버렸으니까. 자, 간단하죠. 모르면 어렵지만 알면 굉장히 쉬운 거예요. 자, 39번에 1번, 40번에 환경오염으로 인한 현상으로 옳은 것. 자, 환경오염됐으면 당연히 이상기후가 증가하겠죠. 환경이 오염돼서 어제 우리 다 했다, 그죠? 20-1에서 오존층이 얇아지면 햇볕이 많이 들어와서 지구온난화가 되면 이상기후가 되죠.
자, 그 다음에 40번에 4번이고 41번에 대장암 수술을 받은 A씨에게 진찰비, 검살비, 수술비 등을 청구하는 진료비 지불제도는, 자, 진료비 지불 방식이 국가마다 달라요. 근데 국가마다 다른데 우리나라는 몇 개 질병에서 포괄수가제를 하고 있고, 포괄수가제는 진단명에 따라서 진료비를 지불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충수돌기염, 그 다음에 뭐 질식분만, 이 진단명에 따라서 이제 간단한 질병들은 이 중증도가 차이가 많이 안 나는 비슷한 질병들은, 돈이 들어가는 게 비슷한 질병들은 포괄수가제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굉장히 제한되어 있어요. 몇 개 안 돼요. 그 다음에 행위별 수가제는 각 진찰비, 검사비, 수술비, 간호비 이런 식으로 해서 따로따로 다 청구해요. 그걸 이제 행위별 수가제라 그런다는 얘기죠. 행위별 수가제. 봉급제는 북한이나 이런 데처럼 그 의료인들을 전부 월급 주는 거예요. 몇 명을 진료하든 어떻게 진료하든 월급으로 보상한다는 뜻이에요. 지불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많이 길어지는데 우리 수업 시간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41번에 행위별 수가제. 자, 42번에 장기 요양급여 중 치매, 중풍 등 노인성 질환으로, 이거 우리 20-1에서 나왔죠. 비슷한 거. 일상생활에서 상당 부분 도움이 필요한 대상자를 입소시키는 거는 시설급여예요. 그죠? 그건 노인요양시설이라 그래요. 노인요양시설 중에는 노인요양원, 이건 장기 요양하는 거예요. 장기 입소하는 거예요. 노인요양원. 그 다음에 그 공동생활가정이 있어요. 노인 공동생활가정이 있는데 그 9인 이하를 입소시킬 수 있는 시설이에요. 그 임대가 가능하죠. 노인 요양원은 자가라 해야 돼요. 자기 빌딩하고 자기 건물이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10인 이상을 할 수 있죠. 노인 요양시설, 이건 입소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주간보호센터하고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은 시설이죠. 똑같은 시설인데 그 10인 이상이니까 노인요양시설이고 노인요양원, 그 다음에 10인 미만 9인까지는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이에요. 그죠? 자, 양로는 질병이 없는 안 아픈 노인들이 가서 생활시설이에요. 생활시설.
자, 43번에 우리나라 의료급여에 관한 설명을 옳은 것. 자, 의료급여는 기초생활급여를 받는 사람들에게 의료를 보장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공공부조에 속하죠. 43번에 4번이에요. 사회보장사업 중에 공공부조에 속해요. 그 다음에 44번에 보건의료 전달체계 구성 중 지도력, 의사결정 규제를 포함하는 내용은, 봅시다. 다시 보건의료 전달체계 구성 요소 중, 자, 지도력, 의사결정, 규제, 지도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도, 의사결정, 규제, 정책이죠. 이게 왜냐하면은 지도하고 의사결정하게 해주고 이제 어떤 법을 정해서 혹은 정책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하는 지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보건의료 정책 및 관리예요. 자원개발 이런 건 좀 다르죠, 뜻이. 자, 45번에 보건진료소에서 보건진료 공무원이 간호사라고 그랬죠. 지난 회에서. 마을 건강원 제도를 운영하는 것은 1차 보건의료 성공을 위한 기본 원칙 중 어디에 해당하는 것인가? 이 마을 건강원은 보건소에서 나가는 간호사나 그 전문 인력들하고 마을 사람들하고 연락해주는 사람이에요. 그 마을의 실정이나 그 뭐 환자 혹은 그 대상자들의 그 상태에 대해서 이제 연락을 해주는 사람이거든요. 연계가 되는 사람이죠. 그래서 요 사람들을 참여시키는 거죠. 그래서 주민의 참여에 해당되는 거예요. 마을건강원 제도를 운영하는 것은. 자, 수용 가능성, 지불 가능성, 이거는 우리 1차 보건의료에서 값이 싸서 지불할 만한 능력이 되는 선에서 의료비를 혹은 건강 증진비를 결정해야 된다는 그런 원칙이에요. 접근성 가까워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 보편성 이런 건 남말 뜻 그대로고. 자, 45번에 마을건강원 제도는 주민을 참여시키는 거예요. 자, 46번에 보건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보건소는 지방보건행정기관이에요. 20-1에서 나왔죠. 자, 47번에 보건교육을 실시하기 전에 대상자의 교육에 대한 이해 정도를 파악하고 실시하기 전에 어느 정도인지를 수준을 파악을 하고 학습자들의 요구를 확인하기 위한 게 뭘 배우고 싶어 하는지, 뭘 알고 싶어 하는지를 이제 알아가지고 교육을 계획하고 교육 내용을 계획하고 가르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진단평가라 그래요. 이것도 어제 우리 저기 20-1에서 나왔는 거예요. 그죠? 자, 진단평가, 사전평가예요. 사전. 그 다음에 그 예를 들어서 뭐 고등학교에 성교육하러 갔는데